서쪽 곳곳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지는 등 눈 대신 먼지가 가득한 하루였습니다. 서울의 경우 이른 새벽부터 먼지 농도가 짙게 나타났는데요. 오후 들어서는 백삼십삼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는 등 종일 나쁨 수준을 보였습니다. 미세먼지는 조금 더 머물다가 산타가 찾아온 오늘 밤새 바람이 불어들면서 소산될 전망인데요. 크리스마스인 내일은 미세먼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찬바람 덕에 공기는 깨끗해지겠지만 다시 추위가 몰려옵니다. 내일 아침 서울 기온은 영하 삼 도, 가평 지역은 영하 팔 도 등 많은 지역이 영하권으로 떨어지겠고요. 또 서해상에서는 눈구름이 발달하면서 내일 늦은 밤부터 토요일 새벽 사이엔 중부와 서해안에서 눈이 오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종일 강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밤새 찬바람이 불어들면서 미세먼지는 사라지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최고 칠 도가 낮아지겠습니다. 낮 기온도 오늘보다 이 도에서 오 도가량 떨어지겠는데요. 강릉은 팔 도를 가리키겠습니다. 남부 지역의 경우 부산의 수은주가 십 도를 보이겠습니다. 물결은 동해에서 높게 일 전망입니다. 강추위는 다음 주 초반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